와, 여러분들 오늘 자연인은경 몸보신하는 날이에요. <laughs> 이거 토종닭 2마리 지금 고아서 먹을 건데요. 작은 딸이랑 1인 1닭씩 한 마리 먹어줘야죠. 몸보신인데. 작년 가을에 인삼 이삭 주워다 놓은 거 있었거든요. 그거 좀 넣을 건데요. 저기 좀 많이 넣어야죠. 많이 넣고 몸보신 좀 해서 또 들에 나가야죠. <laughs> 1인 1닭 좀 심했나요? <laughs> 아, 지금 같아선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른 해서 먹을게요. 자, 개봉 막두. 와, 세이 다이어트 한다고 그래가지고 여기다 찹쌀 안 넣었어. 삶았네 너무. 자, 세이 다리 하나 뜯어.
맛있겠다.
1인 1닭?
아니, 어떡해. 할 수 있나?
<laughs> 이거 한 마리 못 먹어 이거? 몸보신 좀 해야지.
맞아, 이제 더워지는데.
일단 이거 한 마리는 다 먹어보자고. 아우, 인삼. 어때? 맛있어?
삶았네, 아주.
삶아졌네?
응.
맛있네. 아, 간만에 먹네. 닭다리 하나 뜯으세요. 아우, 왠지 기름칠 되는 느낌이야.
이야, 맛있겠다.
건배? 닭다리 건배? 짠. <laughs>
어머, 뼈가 그냥 분리돼.
응, 오늘 되게 잘 삶았어.
응.
와, 간만에 이거 먹으니까 와, 몸에 기름칠 되는 느낌이야. 아. <laughs> 맛있어. 맨날 풀떼기만 먹다가.
아, 인삼 국물인데 이거 시원하게 먹을까? 아우. 엄마 이거 할 때 아예 간을 좀 맞췄어?
음.
아우, 아우 뜨끈하게 국물 먹으니까 아주 그냥 속이 소독되는 느낌이다. 아우, 힘 팍팍 들어가. 아, 좋다. 아, 이게 인삼이 끓였는데도 씁쓸하네.
음.
아우 써. 아우 써. 아우, 인삼 왜 이렇게 써?
맛있다.
소금 더 줄까?
응?
소금.
응. 죽 먹고 싶어.
야, 네가 죽 안 먹는 데서 찹쌀 안 넣었잖아.
나 죽 안 먹는다는 적 없어.
다이어트 한다며. 그래, 고기만 먹으라고 고기만 삶았구만. 밥만 먹어.
죽,
시끄러워.
죽.
진지해서 죽을 언제 해. 배부른데. 조용해라. 아, 뜨거워.
엄마 찹쌀도 없지?
찹쌀은 있지.
제발.
아우, 세희가 이제서 저한테 찹쌀 넣고 죽 끓여달래요.
난 죽이 좋아.
여러분들, 저 지금 인삼 잔뜩 넣고 토종닭 푹 끓여가지고 지금 닭다리 하나 먹었어요. 간만에 기름칠 좀 했네요. 저 이제 기운나요. 또 들판 나가려고요. 나물 뜯으러 가야죠. 저 홍세이가 갑자기 죽 안 먹는다더니 먹는다 해서 지금 또 죽 끓이고 있거든요. 자, 한 그릇 먹고 또 들에 나가볼게요. 여러분들도 들나물 찾아서 한번 산책 가셔요.